자, 범어고 1학년 4과 본문 동사형 연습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do you expect 동사 원형으로 조동사 뒤에, 그리고 지금은 다 이제 과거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과거 it was, 그리고 I was melting 녹고 있었다. 그리고 I found. 자, 그 다음에 thing이라는 명사 같은 경우들은 항상 뒤에서 수식을 받습니다. 그래서 to 부정사, to freshen. 그리고 and는 항상 앞뒤로 동일한 구조. 마찬가지로 근데 여기서는 지금 found하고 이렇게 걸리겠죠. 내가 나를 이제 이렇게 상쾌하게 만들어줄 완벽한 것을 찾았고 그리고 met 만났다. 어떤 사람이에요? 또 수식하죠. 나를 도와줄 to help. 그 다음에 자, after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부사절 접속사들 뒤에 주어가 생략이 되고 나서 항상 동사 형태를 바꾸어서 이것도 이제 뭐 접속사를 살려두는 분사 구문의 형태죠. 그래서 after taking 요 구조는 잘 기억을 해두자 그랬고, 그리고 나서 나는 우연히 들렀습니다. happen to 우연히 무엇하다 과거겠죠. 그리고는 지금 이 등위 접속사 and에 의해서 우연히 들렀고 그리고 enjoyed 즐겼어요. 맛있게 먹었다. 그리고는 met 만났다. 과거 시제들을 연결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즐긴다. enjoy. 자, when the summer heat arrives라고 항상 동사는 기본적으로 수일치를. 그 다음에 그는 또한 내게 told me that we are 우리가 건강할 때 언젠가 하면 when the degree가 주어가 되죠. 그래서 균형을 이룰 때 is balanced 수동태 구조로. 그리고 this 자, 이것은 내가 읽었던 것이다라는 거죠. This was 이것이 exactly what I read. 이 녀석은 이제 그 현재하고 과거하고 모양은 같지만 발음이 이제 과거일 때는 read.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was가 아니고 this is 이것이 정확하게 내가 읽었던 것이다라고 이제 현재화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음과 양이 are, A and B라는 주어는 복수 형태로 받아주면 좋겠고 우리 몸이 is in need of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that is 그것이 often 그리고 why we have 우리가 먹는 이유다라는 거죠. He 그렇게 he added라고 add는 더하다 추가하다 그렇게 말을 추가를 했다. 자, 그 다음에 이 노인으로부터 내가 learned 배웠다. 과거의 이야기입니다. 냉면이 is 아주 다양하다. 그리고 두 개의 주 버전들, main version은 are 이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noodles라는 명사를 수식하기 위해서 형용사가 필요한 자리에 분사를 판단할 때는 능동이냐 수동이냐. 지금은 국수가 스스로 차게 한 게 아니고 차게 만들어진 수동의 개념. 그래서 chilled noodles. 뒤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분사 chilled.
그리고 when you want, 원할 때 명령문의 동사 원형이 go for, 물냉면을 선택하라. When you want something. 이때는 something 다음에 cool and refreshing이라는 형용사 구조가 뒤에서 수식한다라는 거 잘 챙겨서 보고 명령문의 동사 원형 try나 go for나 둘도 이걸 한번 선택해라, 먹어봐라. 자, 냉면은 주어 is 그리고 being topped죠. 올려지지 않는다면 이때는 without ing라는 구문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수동태 구조 being topped with. 그리고 the real taste는 comes 단수 주어로. 그리고 when the noodles들이 are topped, 겨자 소스가 올려질 때. 그리고 when the noodles, 국수가 are served, 내놓아질 때. 그리고 자, 이건 이제 한국인들이 주어 그리고 수세기 동안을 수세기 동안이니까 현재 완료를 써야겠죠. have used, 사용해왔던, 뭐 하기 위해서? 여름의 더위를 이겨내기 위해서. 목적의 의미의 to 부정사 자리. 그리고 the old saying이 주어 형태이기 때문에 단수로 goes. 그리고 뒤에 구조에서는 지금 뒤에 help라는 동사 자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enjoy가 지금은 주어 역할에 동명사가 필요한 자리. 그래서 enjoying, 즐기는 것이 helps. 동명사가 주어일 때 동사의 수는 단수로 쓰라고 했던 거. 그리고 이것이 is supported가 되죠. 수동태 구조가 필요하다. 그래서 특정한 허브하고 spice들이 cause, 일으킨다. sweating을. 그리고 이제 이 관계대명사가 콤마 뒤에 나오는 것을 계속적인 용법이다라고 하는데 그 뒤에 나오는 동사의 수가 예를 들면은 그 수 판단을 할 때 이 해석을 통해서 이 which가 앞에 명사를 받는다 그러면 이 녀석에다가 수일치를 시키면 되는데 이 which가 앞문장의 일부나 앞문장의 전체를 받는다라고 할 때는 동사는 무조건 단수 동사로 써줍니다. 지금 이 which가 받는 건 이제 허브나 이 매운 양념 같은 것들이 땀을 일으킨다라는 이것이 이렇게 일으켜서 자연적으로 몸을 시원하게 만들어준다. 그래서 cools라고 단수 동사로 받아야 한다. 개념적인 이해도 좀 해두고. 그리고 우리가 헤어질 때 parted, old man이 told, 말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경험은 comes, 온다라고. 그리고 with 명사 ing겠죠. 능동의 구조. 그래서 progressing, keep ing입니다. kept getting. 그리고 I decide to 부정사. 그리고 자, cultural wisdom을 수식하죠. 근데 이 문화적인 지혜, 이열치열이라는 그것은 지가 attain, 지가 스스로 습득한 게 아니고 습득된이라는 수동의 의미로 수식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attained 과거 분사로. 그리고 여기서는 decided worked.
자, 그 다음에서는 동격의 of 뒤에서는 of ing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of eating, 그 다음에 sounded 좋게 들렸지만 want to try, want to 부정사. 그래서 I asked, ask 어법이 목적어에게 to 부정사 하도록 요청하다, to join. 그리고 내가 committed, 뭐 약속하다도 괜찮고 지금 시간이 과거가 되겠죠. 그래서 확실히 약속을 했다. After ing, 아까 after taking 나왔던 것처럼 after researching. 그리고 decided가 되겠죠. 과거. 그 다음에 나오는 one은 앞에 있는 restaurant, 식당 하나를. 자, 근데 그 뒤에서 이 탕을, 즉 삼계탕을 전문으로 하는, 일단 specialize in이 전문으로 하다라는 자동사고 지금은 one 식당인데 이 식당이 전문으로 하죠. 능동의 의미를 수식한다. 그러면 항상 ing 구조. 그래서 specializing. 기본적인 개념을 알면 어떤 형태로 변형이 돼도 맞출 수가 있는데 이걸 암기하듯이 공부하면 문장이 바뀌면 또 새롭게 공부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식하는 구조, 지금처럼 능동과 수동을 수식할 때 현재분사, 과거분사 이런 기본적인 개념들을 잘 익혀둡니다. 우리가 도착을 했을 때 과거 gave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showed 우리에게 테이블인데 어떤 테이블이에요? 김치와 이런저런 것들로 가득 차 있는, 덮여져 있는 테이블입니다. 수동의 개념을 수식하죠. 그러면 covered. 그리고 두 개의 끓는 이제 그릇들이 놓였다. Were placed. 수동태 구조로. 자, 그 다음에 with a delight인데 기쁨인데 아이들에게 걸맞는 수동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과거 분사 matched. 그리고 I blew 불었습니다. 김을 뭐하려고? To part. 이 김들을 이제 뭐 보내려고. 그리고는 이 연계인데 채워진 연계죠. 수동의 과거 분사. 그래서 stuffed. 그리고 애가 아주 맑은 국물로 음식이 나왔어요. Served. 모두 지금 수동의 의미를 연결하는 과거분사. 애는 분사구문의 형태, 애는 치킨을 수식하는 수식구조의 형태로. It all made. 그때 먹어보니까 made sense. 이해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침내 내가 understood. 과거입니다. 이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the ingredients, 음식의 내용물인데 보세요. would take라는 동사가 뒤에 나오죠. 그러면 삼계탕에서 사용된 재료들, 수동의 개념이니까 뭘로? used 과거 분사로 수식을 시켜라. 그리고 I turned 돌렸습니다. 그리고 investigated 과거 분사. 과거형으로 and가 지금 turned, investigated 뭐 하면서 이제 우리가 앞과에서도 나왔지만 문장에 본동사들이 있는 상태에서 콤마 뒤에 나올 때는 항상 분사 자리다. 지금은 가장 시작할 이상적인 어디서부터 먹어야 될지 그 자리를 찾으면서 looking for가 되겠죠. 능동의 의미. 그리고 place는 시작할 장소, to 부정사의 수식을 받겠죠. To begin. 3과에서도 똑같이 살기에 좋은 장소, 그래서 a better place 뒤에 to live in. 똑같은 수식 구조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개념들을 이해해두면 이런 구조들 판단이 쉬워지는 거예요.
여전히 모른 채 뭐예요? Still not knowing 분사 구문. 내가 alternated 번갈아서 먹었습니다. 그리고는 I ate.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다 먹었다. 자, 우리가 ate 과거겠죠. 모든 이제 반찬들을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는 we filled 채웠습니다. 과거. We cleaned. 그리고 stared. Stare에서 서로 바라보다, 응시하다. 그리고 there 거기서 우리는 were. 여기서는 뒤에 full 배부르고 행복했다. 그럼 이 콤마 콤마 사이는 뭐가 들어갈까? 결국 분사구문이 들어가요. 그러면 우리가 땀을 흘리다 능동이죠. 그럼 어떻게? Sweating. 분사구문이 나온다라는 게 결국 그 앞에 주어가 생략된다라는 것이. 그럼 이걸 가장 쉽게 판단하는 방법은 이 주어가 생략됐다. 왜? 문장의 주어하고 같았으니까. 그래서 이 주어가 흘리느냐 되느냐. 우리가 땀을 흘리면서니까. 그래서 능동의 ing 그렇게 판단하면 가장 단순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We were 우리가 혼자가 아니었다. 그래서 모든 그 식당 전체가 과거겠죠. Was filled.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뭐 하는 거야? Eating 먹고 sweating 땀을 흘리고 그리고 sweating 땀 흘리고 and eating 먹고 다 능동의 구조여서 ing 구조로. 그리고 there wasn't an unhappy face인데 어떤 얼굴이에요? 보여지는. 이때는 주의할 게 to see라고 쓰면 안 되죠. 얼굴이 보는 게 아니고 뭐예요? 보여지는, 우리가 보기에 보여지는. 그래서 to be seen이라는 수동태 구조로 써야 한다. 이 패턴은 잘 챙겨둡니다. 그리고 우리가 떠날 때 다 과거 이야기. I felt 느꼈습니다. 과거. 그리고 whether 그 바람이 was real 실제였는지 상상에 의한 것이었는지 그리고 마찬가지로 과거. 나는 felt. 자, 이 feel이라는 동사도 지금은 이제 감각 동사로 써서 형용사가 뒤에 필요한 자리에 분사를 판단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애도 마찬가지. 지금 이 녀석은 이제 주격 보어라고 주어의 상태. 그러면 내가 상쾌함을 주는 거냐, 내가 느끼는 거냐. 내가 상쾌함을 느낀 수동의 개념이 되는 거죠. 그럼 뭘로 쓴다? Refreshed. 내가 상쾌해지는 것을 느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느낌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과거 came. 그리고 자, 그 뒤에는 지금 and라는 등위 접속사가 enjoy 즐겨라 명령문의 동사 원형 그리고 let 동사 원형 그리고 find 동사 원형을 연결하고 있다. 자, 그리고 let이라는 사역 동사가 목적어가 동사 원형 하도록 그래서 breathe 동사 원형을 그대로 쓰면 되겠고 그 다음에 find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한 것을 뭐 find는 생각하다도 괜찮고 발견해라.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설명하죠. 그러면 네 자신이 refreshing 시키는 거냐, refresh 되는 거냐. Refresh 되다라는 수동의 개념이 되니까 뭘 쓴다? Refreshed. 과거 분사를 쓰면 된다. 그러니까 개념이 똑같아요. 그래서 항상 수업 때 개념적인 이해를 잘하면 문장이 바뀌어도 똑같은 개념을 적용하면 되니까 어렵지가 않은데 자꾸 이제 내용을 암기하듯이 공부하면 문장이 바뀔 때마다 항상 새롭게 느껴지고 그래서 영어가 계속 갈수록 어려워진단 말이죠. 그래서 기본적인 개념 이해 정확하게 잘해둡니다. 자, 그 다음에 과거겠죠. 느껴졌다, felt. 그리고 우리가 이제 바로 didn't go, 집으로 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stayed, 머물렀다. 주변에 즐기기 위해서 목적의 의미 to enjoy. 뭐 하면서? laughing, 우리가 웃는 것이요. 그리고 talking, 이야기하면서. 그 다음에 the chance, 기회라는 단어도 of ing 하는 기회, 동명사가 따라와야죠. 그래서 of enjoying, 동격의 구조. 그 다음에 after taking. 첫머리에도 나왔었죠. 그래서 편안한 산책을 한 이후에 그것도 after taking. 그래서 접속사 뒤에 주어가 생략되고 ing 구조로. 자, 여기까지 4과 동사형 연습 마치겠습니다.